엠지세대가 주도하는 골프 문화. 골프. 과거에는 해외에서도 중후한 중년들의 전유물이자 고급 레저 스포츠라는 인식이 매우 강했다. 이러한 인식이었던 골프는 타이거 우즈라는 스타 탄생 이후 대중들에게 전파가 되었으며, 한국 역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박세리의 돌풍을 기점으로 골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일반인들에게 대중화가 되기 시작했다. 최근에는 엠지세대 유입으로 골프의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서 국내 골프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특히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즉 엠지세대에서는 골프를 치지 않으면 대접을 받지 못할 정도로 각광받고 있다. 굳이 필드에 나가지 않고 지인들과 안전하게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모임 장소인 스크린 골프 또한 인기가 끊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엠지세대가 골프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 세 가지로 간추려 보았다. 첫 번째, 골프웨어의 확장. 고급 취미활동의 이미지가 강한 골프는 자신을 나타내고 과시하기 좋아하는 엠지세대에게 최적의 스포츠인데, 이들은 자신의 개성을 표출하기 위해 골프를 선택하고 골프웨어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라운딩을 나갈 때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 개성을 나타내야 하는데, 이들에게 지난번 입었던 옷을 또 입고 나가는 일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다. 그렇기에 골프웨어에 자연스럽게 지출하게 되고, 이러한 패턴이 반복됨에 따라 골프 의류 시장의 판 또한 확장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기존 골프 의류는 스타일이 올드하다, 일반적인 게 싫다 는 등의 이유로 고정관념을 깨고 자신만의 개성 넘치는 골프용 의류를 장만하고 있는 엠지세대들은 격식이 갖춰져 있는 기존 골프의 형식을 파괴하고 트렌드를 점차 바꾸고 있다. 실제로 골프 의류 업계는 큰손으로 자리매김한 엠지 골린이들의 심리를 읽지 않고서는 더 이상 성공할 수 없게 될지도 모를 일이다. 두 번째, 독학 골퍼의 증가. 골린이들의 골프 유입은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다. 트렌드에 따라 골프에 입문하게 됐으나 비용 부담으로 인해 지출을 최소화하며 골프를 즐기려는 흐름도 일고 있다. 그중 하나가 독학 골퍼의 증가이다. 골프를 배우려는 이들이 많아지며 자연스레 골프 연습장과 레슨에 대한 수요도 늘어가고 있으나 유튜브 등을 통한 레슨 욕구가 증가하고 있다. 오프라인 레슨의 가장 큰 단점은 높은 비용이다. 나아가 지나치게 정석적으로만 접근한다는 점도 있다. 엠지세대 골린이들은 기초를 탄탄히 한 뒤 필드에 나가는 기존 세대와 달리 더 이르게 필드에 나가 즐기고 싶어하기 때문에 자기 입맛에 맞게 고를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이 더 최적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이에 따라 골프 레슨을 콘텐츠로 내놓는 티칭 프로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으며 자연스럽게 오프라인 레슨 강사들은 입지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다. 세 번째, 골프 예능의 증가. 골프 인기 상승에 따라 골프 예능 프로그램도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다. 이제 지상파 방송에서 연예인들이 나와 골프를 치는 장면은 쉽게 볼 수 있는 일이다.
지난해 방송된 스포츠 예능 중 총 이십 편 가운데 여덟 편이 골프 예능이었다. 다수의 골프 채널들이 괜찮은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호화로운 분위기를 보였지만 유행에 따라 쏟아져 나오는 프로그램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다. 같은 출연자들이 비슷한 소재와 포맷으로 출연하는 경우도 다수이며 과도한 피피엘이나 협찬 등이 있었다는 점, 골프 예능을 통해 골프 비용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등의 다양한 문제점이 제시되고 있는 추세이다. 이렇게 엠지세대 골퍼들의 진입에 따라 새로운 골프 문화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골프 열풍에 따른 가격 상승과 기존 골프에 대한 이미지 변화 등 여러가지 문제점들도 제기되고 있어 새로워진 골프 문화의 열풍이 언제까지 이루어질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전망이다.